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쇼타임 선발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쇼타임 차원문 좀 극혐이긴 한데 운영법 알려드리겠습니다. reroll deck 별로 안 좋고 저거 하세요. 8렙 reroll 하세요. 돈 모으세요. 일단은 키아나. 근데 아까 애니 선발자 집은 사람 한 명도 없었죠. 진짜 좋은 거 아니면 안 집는 게 맞다고 했거든요. 이거 그냥 이거 올라프 쓰자. 왜냐면 pentakill이 나와가지고. 근데 올라프는 진짜 구리여가지고 요거를 잠깐 쓰고, 이거 헤드라이너 어차피 4레벨에 5코 선발자 뜨니까 미리 뽑아놓고. 근데 어쨌든 8레벨 안착만 하면 돼. 8레벨 돈 많이 가면 되긴 해요. 이거 쇼타임이라 reroll deck 하면 절대 안 되고 돈이 많아야 돼. 흡혈? 부익부? 부익부 가서 4-2에 reroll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차피 이걸로는 연속 못 하거든요. 아니야, 올라 이거 여기 찍으면 안 돼요. 이거 쇼타임에서 1코 reroll deck 하잖아? 개바보야, 개바보. 쇼타임은 3코 reroll, 2코 reroll도 좀 많이 안 좋긴 해. 이렇게 하는 게 맞아. 4-2에 키아나 뽑으면 돼요. 4-2 키아나 뽑거나 케인 뽑거나, 그러니까 루시안이랑 직스만 안 뜨면 될 듯? 직스 괜찮나?
난 노래해. 날 느껴봐.
요러면은 이제 워머그에 스태틱에 총검에서 트페 쪽으로 가도 되고. 어? 이거 팔렉 갈 수 있는 거 아니? 아, 근데 부익부 좀 더 빨아야 될 것 같아. 그죠? 이즈리얼. 근데 쇼진은 어떤 덱이든 쓰겠죠? 피관리용. 와, 이즈리얼 센 거 봐. 아까 쇼진순 이즈리얼로 4라운드 막 이기는 거 보고 좀 영감을 얻었고. 제 전성기는 4-2입니다. 4-1일 수도 있고. 84골드. 30골드 돌릴 수 있네. 이거 하자. 이거 안 쓰고 이거
곱게 보내줄까 했는데 막 나오시겠다 이거지?
이렇게 가면 됩니다. 어때요? 내가 말한 거다. 썰어 받았네.
이거 뭐 줘야 되지 여러분들? 인피 줄게요 그냥. 아, 수은 줄까? 어차피 딜은 올라가거든요. 거결이랑 가서. 아이템 2개 뽑았죠? 끝났다 끝났다 게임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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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끝났다. 아이템 많으니까 신체 가야겠죠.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신체 가 신체 가. 끝났다 끝났다 게임 끝났다. 랄랄랄라 랄랄랄라. 요리 뽑았잖아 이거 봐. 잡아야 되는데 잡아야 저기 늘어나는데 데미지가. 나이스 나이사. 20 증가했고 복사할 때마다 증가. 나이사. 오코 이성 정확한 설계. 아이템 또 나오고 사이버네틱 받아주고 성장하고 있고 나이사. 일라오이 나와주고 나이사. 사이버 아직 안 켜줘도 돼요. 유리하니까. 아, 복사 못해서 안 됐고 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복사하고 이러면 데미지 올라갔고 킬하면 템 떨어지고. 이거 엄청 빨리 엄청 많이 모입니다. 스택. 수은 잘 넣은 것 같다. 근데 변수가 없다. 나이사 진 이성 바로 아웃. 방 복사하면서 40% 증가. 이런 식으로 완벽한 설계와 티어 분석으로 좋아요. 이게 정선 대신 총검을 쓰고 수맹을 쓸까? 나중에 진 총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변수. 다 가운데 두네. 그냥 총검 넣을게요. 템도 뺐을 수 있으니까. 여긴 세나예요. 다 8레벨에 오코스 선발자 뽑고 있는데 극초반에는 키아나가 1등상입니다. 성장형이기도 하고 아이템도 뺐기 때문에 킬하면은 지금 복사되고 있고 이거 헤드라이너로 떠야 그 공격력이 중첩이 돼요. 아이템 또 뜯었고. 미쳤다 진짜. value를 근데 올려줘야 돼. 나중에 키아나가 아무리 좋아도 나중에 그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아이템 또 뜯었고. 지팡이. 만약에 내가 올라프 삼성 보고 있었어 봐. 얼마나 그랬겠어, 그죠? 올라프 이거 봐. 이거 트페하던 사람. 이거는 쇼타임에 대한 이해도가 낮은 거예요. 아무리 이 사람이 다이아 마스터라고 해도 나처럼 이렇게 메모하면서 하지 않으니까 아 맞다 헤드라이너 아 쇼타임일 때는 8레벨 오코가 맞지? 뒤늦게 깨닫는 거야. 나는 메모해놨기 때문에 아, 오코 삼성 힘들다. 나는 여기 메모해놨었어요. 옛날에. 어디 메모해놨냐면 쇼타임. 봐봐. 쇼타임의 차원문에서는 운영되기 좋음. 8레벨에 오코 헤라 가능합니다. 오코 헤드라이너. 나 옛날에 적어놨기 때문에 쇼타임일 때 올라브 삼성 메모 아니야. 그렇게 메모하면 안 돼요. 비밀 메모장 판매하냐고요? 이거 나중에, 아니, 이거 하면서 생방송 보시는 분들만 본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야? 아, 지금 그거구나. 나 그건 줄 알았어요. 나 6라운드인 줄 알았는데 왜 이거밖에 안 주지 했는데 이거구나. 야, 빡세다. 여기 진이 있고. 이즈리얼 일 해줘야 돼. 키아나가 다 할 수 없어. 아, 키아나 스킬 빗나갔고. 이즈리얼 있죠, 그래도? 제발. 망자의 이즈리얼. 아, 나이사. 이즈리얼 일 확실히 해주면서 키아나 딜 만딜 넘어주면서. 진 떴는데? 여기서 키아나를 판다? 지금 85stack 쌓인 거 무시하고 판다? 그 사람은 나가야 돼. 이 사람 롤체하면 안 돼요. <laughs> 이거 요릭 뒤로 빼있는 거 보여요? 오코 헤드라이너인데 뒤로 빼놓는 거 봐. 뺏길까봐. 맞으면서 만화 채워야 되는 건데 원래. 자, 아이템 복제 못하면 고정딜 들어가고, 복제하면 성장형으로, 아이고 이거 성장해야 되는데. 성장형으로 또 증가하고, 복사, 나 잡으면 이제 그 아이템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또 뜯고 또 뜯고. 나이사. 완제템 생겼고,
너도 이제 피아노님 전설에 들어갈 테니까.
블츠 삼성각 보면서 아칼리 쪽 모렐도 괜찮고, 모렐. 근데 레드 뺏어서 쓰면 되긴 하는데. 근데 키아나끼리 미러전 죽었고, 이제 이즈리얼이 해줘야 되는데 질 수도 있겠다 이거. 예, 인피 헤라 모렐 모렐. <laughs> 구입구 받아주면서 쇼진구인수 소나에 블루진 넣는 상상. 일단 블리츠 모렐 하나 쓰고, 블리츠는 팔 거니까.
레드가 제일 좋긴 한데. 키아나 또 스택 쌓았고 125에다가 이거 나왔다. 이거 저거 굳건한 심장 주려고 하긴 했는데. 자, 이제는 졌네요. 그죠? 돈 다 쓴 사람이기 때문에 요리 이성이기 때문에 키아나 유치가 좀 에반데. 이 사람 아직도 아칼리가 1성이네. 난 아칼리가 안 나오긴 했어요 애초에. 키아나 템 또 뺏었고요. 그러니까 뺏으면서 뜯었고요. 인피 라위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템 진짜 몇 개 뜯었냐 이거 여러분들? 또 뜯었는데요? 그만 뜯어! 좀 무서워요.
뭐 지뢰와 같은 가시설체 정도는 괜찮겠지?
라위 하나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또 뜯었어. 아칼리? 아칼리 있구나. 한 턴 후에 갈게요.
수많은 영혼들이지.
한 턴 후에. 싸골드 번 다음에. 나 무서워요. 템이 너무 많아서 무서워. 이거 쇼진 라위 인피 진 가면 될 것 같고. 이지를 팔고. 와, 진짜 미쳤다. 나 이런 게임 처음이에요. 아칼리, 일성 아칼리 일하는 거 보이나요? 됐네요. 졌네 근데. 건물 빠져서. 이렇게 져줘야지 또 쫀득쫀득하죠.
화려한 조명 속
정신 바짝 차리라고.
작별의 키스라도 날려줄까?
아, 블루 줄걸. 아, 젠장. 너 해 그냥. 얘 쇼진 줘도 되잖아, 그죠? 템이 너무 많아요. <laughs> True damage 진했어도 되겠는데? <laughs> 진한테 가가병만 어먹어줘도 되겠다고?
이제 키아나가 한 개가 오거든요? 진으로 바로, 요릭이 안 죽는데? 하지만 아칼리 value up 잘해놨다, 그죠? 키아나에 의존하지 않고 열혈팬 빼고 고value 넣으면 넣을 수 있으면 넣을게요. 180 스택 쌓았어. 아이고, 사두면 안 되는구나. 키아나 삼성만 노리자. 와, 키아나템 진짜 몇 개 뜨는 거 진짜, 진짜 100개 이상 뜨는 거 같은데요? 거짓말 안 하고? 키아나 삼성만 노려보자. 이상 안 나가는 것도 좀 신기하긴 한데. 근데 이 사람 필드보다 내 필드 보다가 저 사람 필드 보면 되게 놀랍다, 그죠? 이거 빼고 요릭 썼어야 되는데, 그죠? 진삼성. 블츠 빼고 싶은 사람? 솔직히 지면 문제 있는 거겠지? 와, 마지막 스택 못 봤네. 한 200 스택 쌓였을 듯? 요런 식으로 쇼타임에서 완벽한 설계 부익부로 키아나 대걸 1등 가져갑니다. 콸콸콸.